안녕하세요. 저희는 소화기의 탈부착이 가능한 우산형 보호체라는 창의적 산출물을 주제로 과제 연구를 진행하게 된 윤치훈, 이승재, 네, 우선 저희는 저희의 제, 설계 제품에 있어서 준비물은 이 방염 천막포와 쓰리디 프린터를 이용해 뽑은 이 우산의 연결 부분과 그리고 우산의 형태를 잡아주는 이 지지대입니다.
민태건입니다.
네, 그럼 저희가 이 제품을 설계하게 된 이유를 알려드릴 텐데요. 우선 소화기를 사용할 때 있어서 소화기 사용의 문제점은 큰 화염에서 사용자를 보호하지 못한다는 것과 심리적, 사람들이 불을 끌 때 자신에게 위협이 가해질 수 있다는 심리적 이유 때문에 더 큰 안전사고가 발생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 경우를 예방하고자 소화기, 소화기, 이 소화기 호스, 소화기 호스 앞부분에 이렇게 밀고 당기는 형식으로 해서 밀고 당기는 형식으로 해서 우산형 보호체를 제작하기로 계획했었습니다. 자, 그러면 저희가 제, 재료를 선택한 이 방염 천막포를, 천막포에 관한 실험, 실험 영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토치는 이백 도씨의 불을 내뿜는 토치인데요. 이것을 이 방염 천막포에 직화해 보겠습니다. 약 오 초간 직화했는데요. 자, 여기 보시면 약간의 그름만 생겼을 뿐 심하게 녹거나 아니면 구멍이 뚫린다거나 하는 그런 피해는 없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육백오십 도까지 육백오십 도의 바람이 나오는 온풍기를 이용해 다시 한번 성능을 증명해 볼 텐데요. 넓게, 넓게 잡아줘.
너무 세게 이렇게.
네, 여기 보시면 육백오십 도씨의 온도로 열을 내뿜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이제 그려보겠습니다. 이제 여기 이 동그랗게 패여진 부분을 알 수 있듯이 약간은 녹았지만 육백오십 도의 열기로 삼, 삼 초 동안 열을 가했음에도 불구하고 이 정도밖에 녹지 않았다는 것을 보아 성능의 우수함을 알 수 있습니다. 네, 저희 이로써 저희 재료에 대한 분석은 마쳤고요.
어, 그리고 이, 이것은 우산의 지지대 부분인데 저희는 기존의 우산과는 다른 책, 다른, 다른 형태를 갖고 있기 때문에 이것도 처음부터 끝까지 쓰리디 모델링을 통해서 구현해냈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이 지지 부분, 그리고 지지대를 연결하는 연결 부분, 그리고 그걸 또 연결하는 또 다른 지지대 부분을 설계해 총 크기를 달리하여 총 여섯 개의 설계를 끝마친 뒤 현재 쓰리디 프린터로 작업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지지대를 연결해주는 이 연결 부분은 이런 형태로 제작된 지지대를 꽂아 이 부분을 단단하게 고정시킨 뒤 이렇게 방염천막보 상단에 고정시켜 밀었다 넣었다 할 경우에 우산이, 우산을 피고 접을 수 있는 형태로 되게 만들 것입니다. 네, 더 자세한 것은 저희 포스터를 보시면 알 수 있고요. 이상 발표를 마치겠습니다.